치아살림꾼 문원장.
원장님 뭐 하고 계세요?
네, 오늘 진료가 끝나서 환자분들 차트 리뷰하고 있었습니다.
아, 오늘 특별한 환자분 있으셨나요?
오늘요? 오늘 그 내원하신 환자분들 중에 60대 여성 환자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 환자분께서 이제 한 15년 전쯤에 다른 지역에서 아래 앞니 임플란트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임플란트 지지대를 심는 수술을 했는데 그 당시에 너무 그 분위기 자체가 무섭고 통증도 너무 심하셔서 어떤 추가적인 수술이나 머리를 올리는 작업을 전혀 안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그 세월이 자그마치 15년이고요. 그동안 아래 치아가 없는 상태로 지내셨다고 하네요. 근데 그 시간 동안 자녀들이 이제 장성을 해서 몇 달 뒤에 이제 상견례가 잡혔다고 하네요. 근데 그런 중요한 자리에 갈 때 아래 앞니가 없는 상태로 가는 건 조금 마음에 많이 걸리셔서 이제 그 작업을 마무리하러 저희 치과에 내원하셨습니다. 요 사진을 한번 보시면 그 환자분 사진인데요. 저희 치과 의사도 사실 어떤 엑스레이나 이런 육안으로 보는 형태로 어떤 임플란트다 라고 딱 특정을 짓기가 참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많은데 다행히도 이런 엑스레이 자료나 이런 임상 사진이나 이런 걸 통해서 주변 임플란트 회사한테 수소문을 제가 한번 해보았고, 어떤 임플란트 브랜드의 어떤 종류인지 다행히 확인할 수 있어서, 그리고 그 임플란트를 보면은 지지대가 있고 머리가 있잖아요. 요거를 꼈다 뺐다 할 수 있는 스크류나 드라이버 이런 제품들도 다 브랜드마다 종류가 다르거든요. 이런 제품들도 다행히 공수를 할 수 있어서 환자분은 좀 복잡한 과정이나 추가적인 수술 없이 이미 심겨져 있던 임플란트를 최대한 활용해서 머리를 올려드릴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브랜드를 모르면 정말 난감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세상 만사가 그렇듯이 100% 영원한 건 잘 없잖아요. 특히나 의료적인 어떤 수술이나 시술에 관해서도 100%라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환자분께서 임플란트 수술이나 이제 이런 것들이 성공적으로 잘 이루어져도 오랜 기간 동안 사용을 하시면서 임플란트의 어떤 부품이 풀린다거나 아니면은 머리 부분이 깨진다거나 그래서 AS를 받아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임플란트 그 브랜드와 회사를 알아야 그거를 이제 부품을 교체를 하거나 쪼이거나 기타 등등의 어떤 그런 AS 활동을 할 수 있게 되는데, 만약에 환자분께서 임플란트 브랜드나 종류를 모르게 된다면 AS를 받을 때 난감해질 수 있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임플란트 회사만 해도 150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특히나 최근에는 인구가 많은 중국이나 인도 그리고 남미 쪽에서 임플란트 시술 건수가 급증함에 따라서 임플란트 회사들도 굉장히 <laughs> 많아졌다고 해요.
방금 150개라고 하셨죠? 정말 많네요.
그렇죠. 저도 처음에 들었을 때 정말 깜짝 놀랐는데 임플란트 회사만 150개라고 하는 건 그 밑에 있는 하위 모델까지 우리가 센다고 하면 정말 수천 개겠죠. 그래서 사실 요즘은 저도 어떤 임플란트 회사를 들었을 때 그런 회사가 있었나 라고 할 정도로 요즘은 너무나 임플란트 회사가 많아지고 다양해졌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꼭 당부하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시청자분들한테 좀 조언 드리고 싶은 말은 이미 임플란트를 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앞두고 계신 분들한테 본인이 어떤 임플란트를 심겨져 있고 입안에 그리고 어떤 임플란트 종류와 브랜드를 할 건지 잘 기록하고 보관하시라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어떤 특정 유명한 임플란트 브랜드가 최고다 이런 게 아니고요. 본인의 입안에 어떤 임플란트의 브랜드와 종류가 심겨져 있는지 잘 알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 임플란트 수술을 하고 시간이 좀 흘러서 적응을 하다 보면은 잘 까먹게 돼요. 사실 우리가 살면서 임플란트나 치화를 하는 거 말고도 해야 될 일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그래서 잘 까먹게 되는데 그거를 잘 기록하고 보관하셔야 나중에 후회할 일이 없으실 겁니다.
원장님 말씀을 들으니 저도 갑자기 제 임플란트가 뭔지 궁금해지는데요. 집에 가서 보증서부터 찾아봐야겠네요.
네, 가서 보증서가 있다면 꼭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 그렇게 본인의 몸을 본인이 먼저 스스로 챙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